오늘은 미국을 대표하는 상업용 밴 쉐보레 익스프레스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밴을 넘어 승합차, 화물 운송, 캠핑카 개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다목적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튼튼한 내구성, 그리고 믿을 수 있는 powertrain으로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쉐보레 익스프레스는 군더더기 없는 직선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사각형 헤드라이트와 두툼한 크롬 그릴이 배치되어 실용적이면서도 강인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보닛은 단순한 곡선으로 마무리되어 정비와 접근성을 높였고, 측면은 긴 차체를 강조하는 직선 라인과 넓은 슬라이딩 도어가 특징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대량의 화물이나 여러 승객이 쉽게 승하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는 대형 도어와 수직으로 배열된 테일 램프가 배치되어 있으며 짐을 싣고 내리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화려하지 않지만 상업용 차량에 걸맞은 실용성과 내구성을 가장 우선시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쉐보레 익스프레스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이 차량은 좌석 배치에 따라 다양한 구성을 제공하는데 기본적인 2인승 화물 밴에서부터 12인승 혹은 15인승 승합밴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쉽게 닳지 않으며 장거리 운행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높은 착좌감을 제공해 시야 확보가 우수하고 대형 사이드미러와 함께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기능 중심의 단순한 디자인이지만 직관적인 버튼 배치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차내 적재 공간 역시 큰 장점입니다. 뒷좌석을 제거하면 방대한 화물 공간이 확보되어 물류 운송이나 장비 적재에 최적화됩니다. 또한 많은 소비자들이 이 모델을 캠핑카로 개조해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내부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 최신 모델에는 블루투스 오디오, USB 포트, 그리고 내비게이션 옵션이 제공되며 일부 고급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와 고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화려하진 않지만 실용성과 내구성에 초점을 맞춘 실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쉐보레 익스프레스는 강력한 엔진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powertrain은 6.6리터 V8 가솔린 엔진으로 최대 출력 약 401마력, 최대 토크 629Nm를 발휘합니다. 이 덕분에 무거운 화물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대형 밴임에도 불구하고 가속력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변속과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제공합니다.
일부 모델에는 2.8리터 듀라맥스 디젤 엔진이 장착되기도 하는데 이 경우 연비 효율성과 장거리 주행 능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는 익스프레스가 프레임 보디 구조를 기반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내구성과 견고함이 매우 뛰어납니다. 무거운 하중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후륜구동 기반 구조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적습니다. 서스펜션은 상업용 차량답게 다소 단단하지만 최신 모델에서는 승차감 개선을 위한 보완이 이루어져 이전 세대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제동 성능 역시 강력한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 안정성 제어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연비 측면에서는 대배기량 엔진을 탑재한 만큼 일반 승용차보다는 낮은 편이지만 이 차의 주된 용도가 화물 운송이나 다인승 이동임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특히 디젤 모델의 경우 장거리 운행에서 효율성이 두드러집니다. 또한 쉐보레는 안전성을 위해 측면 커튼 에어백, 후방 카메라, 주차 보조 시스템 등을 탑재하여 대형밴 운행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최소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쉐보레 익스프레스는 미국 시장 기준으로 약 4만 달러에서 5만 달러 사이에 판매되며 고급 트림이나 특정 옵션을 추가할 경우 가격은 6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공식적으로 판매되지 않아 직수입을 통해 구입해야 하며 이 경우 관세와 부대 비용을 포함해 약 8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결코 저렴하지 않지만 대형밴이 제공하는 탁월한 공간 활용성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높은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쉐보레 익스프레스는 단순한 밴이 아니라 다양한 상업적 목적과 라이프스타일을 충족시켜주는 다목적 차량입니다. 외관은 실용성과 강인함을 강조했고 내부는 넉넉한 공간과 실용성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한 powertrain과 높은 내구성은 상업용 차량으로서 큰 장점이며 가격 또한 성능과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승합차, 화물 운송, 캠핑카 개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이 모델은 실용성과 다재다능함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쉐보레 익스프레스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을 어떤 용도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